안녕. 어, 삼, 사 학년은 지금 노래를 만드는 창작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드는 노래가 너무 귀엽기도 하고 또 재밌기도 하고 또 때로는 아름답게 느껴지기도 해서 선생님도 어, 음악 수업 시간에 잠깐 떠오른 멜로디를 갖고서 어설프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제목은 꽃들에게라는 노래고 음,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만든 노래예요. 어, 실수가 많을 텐데 어, 좀 이해하고 들어주세요. <clears throat> 시작할게요. 이제 우린 시작이잖아. 이제 겨우 피어났잖아. 고개 떨구지 않아도 돼. 움츠려들지 않아도 돼. 이제 우린 시작이잖아. 이제 겨우 피어났잖아. 숨기려 하지 않아도 돼. 도망가지 않아도 돼. 우리 시작이잖아. 우린 함께 있잖아. 그렇게 활짝 웃으며 걷자. 우린 시작이잖아. 워 함께 있잖아. 사랑해. 함께 웃으며 걷자. 우린 시작이잖아. 우린 함께 있잖아. 그렇게 활짝 웃으며 걷자. 우린 시작이잖아. 워 함께 있잖아. 사랑해. 함께 웃으며 걷자. 우린 시작이잖아. 우린 함께 있잖아. 그렇게 활짝 웃으며 걷자. 우린 시작이잖아. 워, 함께 있잖아. 사랑해. 언제나 함께 할게. 마음껏 꽃 피워주렴. 후! 네. <clears throat> 아마 여러분들이 음악을 만들어서 선생님에게 들려줄 때 이런 쑥스러운 느낌이었을 것 같네요. 어, 하여튼 어, 우리 계속해서 우리 이제 우리는 막 시작하는 거니까 어, 우리, 우리 자신에 대해서 한계 짓지 말고 또 내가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너무 구분 짓지 말고 어, 넓게 보고 멀리 보고 정말 세계를 향해서 나아간 여러분들, 또 어, 항상 창조자, 창작자, 또 인생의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의 삶이 어, 예술이라면 여러분의 삶을 정말 자유롭게 창조해 나가는 어, 주인공이 돼서 마음껏 펼쳐나가는 어, 그런 모습을 어, 보고 싶습니다. 선생님은 그것을 위해서 어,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할게요. 어, 여러분들을 노래로 응원했습니다. 네, 사랑해요. 후. <laughs>